오늘 또 거룩한 주일을 맞이하여 주 앞에 온 가족이 한자리에 함께 예배를 드리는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에 하나님의 축복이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지난주 이런 나로 환난을 벗어나게 하소서라는 설교의 제목으로 말씀을 드렸고, 오늘은 나로 근심이 없게 하소서라는 설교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근심이란 무엇입니까? 근심이란 아픔을 느낀다, 슬퍼하다, 경노하다, 분개하다, 걱정하다, 괴롭히다, 불쌍히 여기다라는 뜻입니다. 근심의 뜻은 긍정적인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코로나 팬데믹이 장기화되면서 한인 사회가 경제적 타격은 물론 정신건강까지 심각한 위험 수위에 놓여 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우울증, 불안증, 불면증, 공황장애, 근심, 걱정, 정신, 기저질환에까지 심각해지고 있음을 우리는 보게 되어집니다. 오늘은 근심의 정체를 살펴보고 어떻게 근심을 해결할 수 있는가 라는 그 비결을 말씀을 통하여 찾아보려고 합니다. 첫째로 근심의 출발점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창조하실 때 근심 없는 존재로 지으셨습니다. 그러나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후부터 근심이 시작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창세기 삼 장 십 절을 보면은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려워라는 말은 근심과 걱정이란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 근심과 두려움은 마차의 두 바퀴와 같은 것입니다. 두려움, 염려, 걱정, 근심은 믿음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예를 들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사 장 십삼, 이십일 절을 보면은 예수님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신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날 떡을 얻어먹은 민중들은 그들의 분위기는 이런 사람이 우리나라의 왕이 된다면 의식주는 물론 경제 성장에 아무런 문제가 없을 것이다라는 뜻으로 기울어졌습니다. 그리고 떡을 나누어준 제자들은 마치 자신들이 기적의 주인공인 양 착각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때 주님은 제자들을 재촉해 그곳을 떠나라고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은 배로 갈릴리 바다를 건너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돌풍과 함께 파도가 일어나 배를 뒤흔들기 시작합니다. 공포에 질린 제자들이 두려워 소리를 지르고 있을 때 주님이 물 위를 걸어오고 있었습니다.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을 보면은요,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놀라 유령이라 하며 무서워하여 소리 질렀다 했습니다. 이 장면 이해가 됩니다. 때는 진흙처럼 어두운 밤, 장소는 파도가 치는 바다 한가운데였습니다.
그때 주님의 음성이 파도를 가르며 들려왔습니다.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성질 급한 베드로가 가만히 있을 수가 없지요. 주님, 저도 주님처럼 물 위를 걷고 싶습니다. 걷게 해주십시오. 나를 바라보고 오라 말씀하십니다. 베드로가 물 위를 걷는 기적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제정신이 들었던 것입니다. 물 위를 걷는 것은 제정신으로는 불가능한 것입니다. 오직 예수 정신, 예수 믿음으로만이 가능한 것입니다. 베드로는 재빠르게 머리를 굴리며 상황을 분석했습니다. 아니, 이럴 수가, 내가 물 위를 걷고 있다니. 물 위를 걷는다는 생각에 파도를 바라보는 순간 물속으로 빠져들고 말았습니다. 찰나에 일어난 사건이었습니다. 서서히 오는 실패도 있고 순식간에 오는 실패도 있습니다. 베드로는 후자였습니다. 주님이 베드로의 손을 잡아주시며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믿음이 적은 자여 왜 의심하느냐? 베드로의 실패는 의심, 염려, 근심이 원인이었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를 넘어뜨린 사탄의 전략 제일 호가 무엇입니까? 의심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하도록 사주했고 하나님의 약속을 별것 아닌 것처럼 희석시켜 버렸습니다. 뱀의 속삭임에 귀를 기울이고 무게 두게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얻은 것은 걱정, 근심, 죽음, 질병, 추방이었습니다. 둘째로 근심의 유형입니다. 첫째, 소유 때문에 근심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이 절을 보면은 그 청년이 재물이 많음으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갔다 했습니다. 어느 날 청년 재벌이 예수님을 찾아와 내가 어떤, 즉 무슨 일을 하여야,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라고 물으셨습니다. 그 부자는 돈이 많았기 때문에 평소 돈이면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 사람이야말로 돈이 신앙을 가로막고 영생의 길을 가로막았습니다. 그에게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말씀하십니다. 그에게 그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에게 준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구렁이 알 같은 돈을 어떻게 남들에게 나누어 주겠습니까? 돈이 내 인생의 최고로 여겨왔던 부자였습니다. 돈을 믿고 돈이면 뭐든지 다 할 수 있다고 믿는 사람이 어떻게 다 팔아 나누어 줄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근심하며 돌아간 것입니다. 돈이란 없어도 근심이 되고 너무 많아도 근심이 되는 양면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디모데전서 육 장 칠 절에서 십 절을 보면 바울이 디모데에게 준 교훈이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음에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라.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니라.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서 자기를 찔렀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소유가 주님을 찾고 섬기는 도구가 된다면 가치 있는 소유지만은 소유 때문에 주님을 떠나고 방해가 된다면 그 소유는 멸망과 침륜의 도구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둘째, 인간관계 때문에 근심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성경에는 결혼 이야기가 참 많이 있습니다. 이삭은 사십 세에 결혼했는데 살고 있던 가나안 여자를 선택하지 않고 옛날에 살던 고향 처녀인 리브가를 아내로 선택했습니다. 미모나 외적 조건은 가나안 여자가 뛰어났지만은 신앙이나 품행은 고향 처녀가 탁월했습니다. 신앙적 선택이라야 집안이 평안하다고 믿었기 때문에 리브가를 선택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삭의 큰형, 큰아들 에서의 경우는 달랐습니다. 창세기 이십육 장 삼십사, 삼십오 절을 보니 에서가 사십 세 헷 족속 브에리의 딸 유닛과 헷 족속 에론의 딸 바스맛을 아내로 취하였더니 그들이 이삭과 리브가의 마음에 근심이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방 여인과 결혼한 에서의 가정은 부모도 근심거리였고 자신도 본인도 근심 덩어리였습니다. 창세기 삼십육 장 육 절을 보면은요, 에서가 자기 아내들과 자기 자녀들과 자기 재산을 이끌고 그 동생 야곱을 떠나 타처로 갔다라고 했습니다. 그날 이후 에서는 타처에서 타인처럼 살았다는 말입니다. 열왕기상 십일 장을 보면은요, 솔로몬 왕이 바로왕의 딸 위에 이방의 많은 여인을 아내로 취하고 그들의 우상까지 섬겼습니다. 그리고 왕비들이 왕의 마음을 하나님께로부터 떠나 우상을 향하게 만들어 버렸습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되었습니까? 하나님의 저주가 임했고 집안은 콩가루 집안이 되고 말았다는 것이 성경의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지면은요, 걱정, 근심, 불안이 밀려옵니다. 사람과의 관계가 망가져도 근심이 밀려옵니다. 근심이, 근심을 떨쳐버리려면 관계를 정상적으로 회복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부부관계, 가족관계, 친구관계 때문에 근심하는 사람도 있고 그 관계를 회복함으로 인하여 근심을 떨쳐버리는 사람도 있음을 보게 되어집니다. 하나님과의 원만한 관계를 갖기 위해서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원만해야 되고 주변 사람과 관계가 원만해야 하나님 사람과 하나님과의 관계로 회복되어질 수 있음을 여러분 꼭 기억하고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오늘 드리고자 하는 말씀은 바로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근심을 어떻게 해결하느냐는 것입니다. 그 마지막 말씀은 근심의 해법입니다. 야베스는 기도했습니다. 본문 십 절을 보면은 나로 환난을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소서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는 근심을 없게 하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분명하게 믿었습니다. 이사야 이십오 장 팔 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모든 얼굴에서 눈물을 씻기시며 자기 백성의 수치를 온 천하에서 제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울며 살던 이스라엘, 나라가 망하고 포로로 끌려가 수치를 당하던 이스라엘, 얼굴을 들지 못하고 살던 그들을 회복시키겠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날이 오면 울던 그들이 웃게 되어지고 수치와 근심으로 낯을 들지 못하던 그들의 얼굴이 떳떳하게 들면서 살게 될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근심이 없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에 주님의 음성에 우리는 귀를 기울이지 않아야 할 수가 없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그리고 이십칠 절에도 주목해야 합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미국의 저술가였던 네스텔 보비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근심은 손님처럼 왔다가 재빨리 주인이 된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마음의 주인이 누구이십니까? 여러분 마음의 주님이 예수님으로 가득 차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근심 해법은 간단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 근심하고 걱정하고 염려하고 있는 여러분의 마음에 평안을 누릴 수 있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을 보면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히브리 십이 장 이 절에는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신 이인 예수를 받아 바라보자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기도합시다. 주여 나로 환난을 벗어나게 하소서. 주여 나로 근심이 없게 하소서. 나의 죄짐도 나의 염려도 나의 근심도 나의 질병도 대신 지신 예수님을 바라봅시다. 그리고 모든 것을 맡깁시다. 근심을 다 떨쳐 버립시다. 염려를 맡겨 버립시다. 그런 믿음 위에 주의 평안이 여러분의 마음과 가정에 충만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성부 하나님의 무한하옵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 교제 역사 인도 충만하심의 은총이 코로나 바이러스 인하여 두려움과 걱정과 염려로 가득 찬 가운데 힘들어하는 모든 종들 위해 이제는 주님으로 인하여 모든 것을 내어 맡기고 강하고 담대한 마음으로 이겨낼 수 있다는 확신과 믿음을 가지고 또다시 발을 내딛는 모든 종들 위에, 가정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